네, 호랑나비 PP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완성된 이미지를 보면은요, 꽃 배경이 뒤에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나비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죠? 저희가 온라인 그림으로 삽입해서 넣어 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로 제목이 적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도형 안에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파워포인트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파워포인트를 실행을 시킵니다. 파워포인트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두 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화면에서 닫기를 누르고 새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줍니다. 자, 되셨죠? 자, 먼저 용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지가 저희가 A4 사이즈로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용지 크기, 현재 이 슬라이드 크기는 디자인에 위에 디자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오른쪽 끝에 보시면 슬라이드 크기, 이 슬라이드 크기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슬라이드 크기를 클릭하셔서 사용자 지정으로 해주세요. 가셔서 현재 슬라이드 크기를 내림 버튼 눌러서 A4 사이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출력을 A4로 해서 그렇습니다. 이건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요. 그래도 A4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맞춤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종이에 이 지금 글자 박스가 두 개가 있죠. 자, 얘를 지우셔도 되는데요. 그냥 깨끗한 종이로 저희가 종이 구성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는 여기 있어요. 홈에 가시면 레이아웃이라고 있습니다. 이 종이의 레이아웃인데요. 현재 제목 슬라이드 형태인데요. 아무것도 없는 화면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래서 홈에 레이아웃 오셔서 여기 빈 화면을 눌러줍니다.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배경 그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배경은 꽃배경이라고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워포인트에서 그림을 집어넣으실 때는 삽입에, 자, 여기 그림도 있고 온라인 그림도 있는데요. 여기 그림은 여러분 컴퓨터에 있는 그림을 불러오는 거고요. 온라인 그림은 인터넷상에서 불러오는 겁니다. 자, 삽입에 저희는 온라인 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빙 이미지 검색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검색하는 부분에 클릭하셔서 커서를 두시고 꽃배경이라고 입력합니다. 자, 꽃배경이라고 입력한 친구들은 엔터를 한번 쳐볼까요? 키보드에서 엔터를 치시면 예, 빙이 검색해서 이렇게 보여주네요. 자, 되도록이면 위쪽에 있는 이미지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는데 너무 화려하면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 적당히 화려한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이미지로 할게요. 자, 그러면 선택하시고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삽입합니다. 자, 만약에 그림을 불러왔는데 이 그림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시면 이 그림을 선택하시고 키보드에서 delete 버튼이 있어요. 엔터키 오른쪽에 있죠. 예, delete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하시고 delete 버튼으로 지워봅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불러볼게요. 온라인 그림 삽입하는 방법은 삽입에 온라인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빙에 검색하시는데요. 클릭하셔서 커서를 두시고 꽃 배경이라고 검색하고 엔터 쳐서 자, 마음에 드는 사진 선택하시고 그리고 삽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하얀 슬라이드 크기와 그림의 사이즈를 맞춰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조절점이 크기 조절인데요. 얘는 회전이 되겠습니다. 지금 회전할 거 아니니까 얘는 건드리지 말고 요 점에 마우스를 갖고 가면 위아래 화살표가 되는데요. 드래그 하셔서 왼쪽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위로 끌고 가서 예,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점에 마우스를 갖고 가서 위아래 화살표가 됐을 때 눌러서 드래그 하셔서 아래쪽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슬라이드 크기와 이 그림의 크기가 딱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나비 그림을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나비를 두 개를 불러올 건데요. 자, 그러면 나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령어 삽입에 온라인 그림 하셔서요. 자, 여기 빙 검색 부분에 클릭하셔서 커서 두시고 나비라고 입력합니다. 자, 이번에 엔터 치지 말고 여기 돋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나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자, 지금 이런 나비들은 클릭해서 여러분께서 삽입을 하시잖아요. 하시면 이렇게 배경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이 배경이 없는, 즉 투명한 나비를 불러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 현재 이 나비는 저희가 지우고 투명한 나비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비 선택하시고 여러분 여기 찍어서 선택하시면 조절점이 보이죠? 그러면 나비가 선택이 됐다는 뜻이에요. 자, 그때 키보드에서 Delete 버튼 눌러서 삭제합니다. 지워졌죠? 자, 다시 한번 나비 불러볼게요. 삽입에 온라인 그림 가셔서 검색하는 부분에 클릭하셔서 나비라고 입력하시고 우측에 검색 단추를 눌러줍니다. 자, 아까랑 똑같은 화면인데요. 자, 유형을 저희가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유형이라고 되어 있는 거 눌러서요. 투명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배경이 투명한 나비만 나오겠죠. 예, 유형에 투명 눌러줍니다. 자, 나비가 많이 있네요. 여러분께서 원하는 나비를 선택하시고 제가 두 개만 선택해 볼게요. 선택합니다. 됐죠? 자, 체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삽입을 하시면 자, 나비가 왔는데 자, 두 개가 지금 겹쳐져 있고 한꺼번에 선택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바깥에 클릭해서 잠깐만 나비를 선택 해제하시고요. 맨 앞쪽에 있는 나비를 우선 클릭하셔서 이 조절점, 여기 보시면 하얀색 조절점이 있을 거예요. 거기 마우스 갖고 가시면 대각선 화살표가 되는데 눌러서 드래그해서 사이즈를 줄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나비를 잡아서 드래그 하시면 이동돼요. 자, 여러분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나비도 선택해서 마찬가지 조절점을 찾아서 마우스 갖고 갔을 때 대각선 화살표가 되죠. 자, 그때 줄여서 그 다음에 가운데 눌러서 드래그 하셔서 원하는 위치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나비 그림은 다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글상자 삽입입니다. 자, 텍스트 상자를 넣어서 호랑나비라는 제목을 넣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상자를 넣어야 되는데요. 자, 그거는 명령어 삽입에 예, 텍스트 상자, 글상자가 되겠습니다. 텍스트 상자에 아래 삼각형을 누르면 글자 방향을 물어보는데 호랑나비라고 가로 방향으로 글자를 적을 거라서 가로 텍스트 상자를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를 넣을 위치에 오셔서 클릭해서 예, 커서가 들어가죠. 자, 그때 호랑나비라고 입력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호랑나비 전체 글꼴을 저희가 아까 설치한 그 글꼴로 변경하기 위해서 지금 비에만 블럭이 잡혀져 있는데요. 여기 선 보이시죠? 이 선에 마우스 갖고 가서 콕 찍어서 이 틀 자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호랑나비 전체가 선택됐기 때문에 글자가 한꺼번에 글꼴이 바뀔 거예요. 자, 호랑나비 글자 틀이 선택이 됐고 여기서 글꼴을 바꿀 거라서 홈탭에 홈탭 눌러주시고요. 맑은 고딕 되어 있는 글꼴에 삼각형을 눌러서 여러분이 설치한 글꼴은 1훈 떡볶이 알하고 1훈 하얀 고양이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1훈 떡볶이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해 주세요. 자, 글꼴이 바뀌었고요. 글자가 너무 작죠? 현재 글자 크기가 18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글자 크기 크게, 작게가 있는데요. 글자 크기 크게, 위로 삼각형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 글자를 크게 하는 겁니다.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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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제목이니까 시원하게 좀 크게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를 좀 옮기시려면 여기 테두리 있죠? 테두리 잡고 드래그해서 위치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랑나비가 글자가 검은색인데요. 얘가 제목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호랑나비가 선택된 상태에서 그리기 도구 서식으로 갑니다. 가셔서 자, 여기 WordArt style이라고 있는데요. 이미 디자인되어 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WordArt style에서 여기 자세히 버튼 클릭하셔서요. 자, 이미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마우스를 이렇게 갖고만 가시면 바로바로 그 디자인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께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클릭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얘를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마음에 안 드시면 얘 선택됐는지 확인하시고, 자, 그리기 도구 서식 가셔서 WordArt, 글자가 예술 이런 뜻이 되겠죠. 예, 여기 자세히 오셔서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으로 클릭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 시를 한번 쭉 적어보는데요. 자, 얘는 도형입니다. 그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도형에다가 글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도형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 집어넣는 명령어는 삽입에 도형이 되겠습니다. 삽입 클릭하시고 도형 눌러주세요.
자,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은 이 사각형에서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눌러주시고요. 자, 마우스가 십자가가 되죠. 눌러서 드래그해서 원하는 크기로 크게 키워줍니다. 자, 저희가 이동도 시켜볼게요. 자, 이 도형에 면을 잡고 드래그 하시면 이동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크기 조절은 이 동그란 모서리 잡아서, 자, 동그란 모서리에 갖고 가볼게요. 여기 갖고 가서 대각선 화살표일 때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크기 조절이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마음에 안 들고 지우고 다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delete 버튼 눌러주시면 삭제가 되겠습니다. 찍고 지웁니다. 다시 한번 도형을 집어넣어 볼게요. 명령어 삽입에 도형 가셔서요. 자, 사각형에서 두 번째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눌러줍니다. 자, 십자가일 때 눌러서 드래그해서 적당히 크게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색상 보도록 할게요. 자, 완성된 거 보면은 안에 흰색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채우기가 흰색이고 약간 뒤에 꽃무늬가 보이는 걸로 봐서 투명도가 적용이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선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럼 저희도 똑같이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을 선택하시고 먼저 그리기 도구 서식 오셔서 여기 도형 채우기라고 있죠. 하얀색으로 도형을 채울 겁니다. 그래서 도형 채우기를 클릭하셔서 하얀색으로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선 색깔이 보이는데 선 색깔은 필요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윤곽선이 여기 선입니다. 윤곽선 클릭하셔서 윤곽선 없음을 눌러줍니다. 선이 빠졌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얘를 투명하게 하셔야 되는데요. 투명하게 하는 명령어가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도형 스타일에서 자세히 버튼, 대화상자 버튼인데요. 자, 얘를 눌러서 우측에 도형 서식이 나오죠. 자, 여기서 도형 옵션에 물량동이를 클릭하셔서요. 채우기라고 나옵니다. 채우기 클릭하시고 투명도라고 나왔네요. 0%일 때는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하얀색이 다 보입니다. 저희가 여기 블럭 잡아서 30 정도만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0% 정도만 투명해집니다. 이 뒤에 꽃이 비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도형 서식은 필요 없기 때문에 X 버튼 눌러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X 버튼 눌러주세요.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글자를 입력해 볼게요. 자, 이 도형을 선택하고 바로 호랑호랑이라고 입력해 보는데, 하얀 바탕에 흰 글자가 입력돼서 글자가 잘 안 보이죠. 자, 그래서 글자를 까만색으로 바꾸고 저희가 다운로드 받은 글자로 글꼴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도형의 면을 선택합니다. 자, 선택했고요. 자, 글자 색깔 검은색으로 할 거니까 홈에 오셔서 자, 여기가 글자 색상입니다. 이 가에 내림 버튼, 내림 삼각형 버튼을 눌러서요. 까만색으로, 예, 검은색으로 하시고요. 검은 텍스트 1 하시고, 자, 그 다음에 현재 글꼴이 맑은 고딕이 돼 있는데 내림 삼각형 버튼 눌러서 우리 이른 떡볶이 R로 해줍니다. 자, 글자가 너무 작죠? 자, 그래서 글자 크게 크게 할 거니까 현재 선생님은 18인데 글자 크기 크게 크게 해서 선생님은 32 정도로 할게요. 자, 그렇게 하고 마저 입력을 하셔야 되니까 호랑호랑 뒤에 I자 모양일 때, 예, 십자가 아닙니다. I자 모양일 때 클릭해서 커서 두시고 엔터 쳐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호랑, 나비. 자, 그 다음에 빈줄이 하나 있네요. 엔터 두 번 치셔야 됩니다. 엔터, 엔터. 호랑, 호랑, 꽃 찾으러. 자, 여러분 키보드 늦는 친구가 있을 테니까요. 예, 영상 정지하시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마저 입력할게요. 엔터 두 번 치고 호랑, 호랑, 호랑나비, 엔터 두 번, 호랑, 호랑, 꿀 찾으러. 자, 입력이 끝났습니다. 자, 글자가 너무 크다는 친구들은요. 다시 한번 도형을 선택하시고 면 선택하시고 글자를 줄이거나 크게 하거나 여러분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됐죠? 자, 그럼 선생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한 가지 또 신경 쓰이는 게 있네요. 이 나비가 이 하얀색 도형 뒤에 깔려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나비가 여기 보면 하얗게 보이는데요. 이 나비 순서를 앞으로 나오게 하면 나비가 선명하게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비를 선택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나비에서 마우스 오른쪽 한번 눌러보세요. 자, 오른쪽 누르시면 맨 앞으로 가져오기라고 있습니다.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나비가 맨 앞으로 오면서 선명하게 보이죠? 자, 그럼 끝났습니다. 제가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의 소중한 작품은 저장해서 선생님에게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시면 돼요. 자, 저장 버튼 누릅니다. 위쪽에서 저장 클릭하시고요. 찾아보기 클릭하셔서 자, 위치를 찾아줍니다. 자, 위치는 바탕화면 왼쪽에서 바탕화면 눌러주시고요. 자, 폴더를 만들게요. 위쪽에서 새 폴더 눌러서 나의 작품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름 지정하라고 깜빡깜빡 있는데요. 나의 작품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앞으로 여기 안에다가 여러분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터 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의 작품 안에 들어갑니다. 따다. 자, 그래서 경로 끝이 나의 작품이 돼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럼 파일 이름은 클릭하셔서 저희가 1주차니까 1주차 동시 PPT라고 입력하시고요. 자, 작품 1이니까 작품 1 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천천히 입력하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저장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X 버튼 눌러서 현재 파워포인트를 닫습니다. 닫으시고요. 자, 바탕 화면에 가면 나의 작품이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자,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1주차 저장한 작품이 있죠. 더블 클릭 해보시면 여러분 작품이 보일 겁니다. 예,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